6월 6일 오늘의 골방 말씀입니다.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가 겪는 이 모든 시간과 순간들에도 하나님이 구원의 언약을 우리에게 베풀고 계시며 그 은혜로 우리를 하나님의 구원의 나라에 인도하고 계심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저희가 잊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그 구원의 증인됨을 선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본문은 시편 105편 16절에서 28절까지 말씀입니다. 그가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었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석방함이며 뭇 백성이 통치자가 그를 자유롭게 하였도다. 그를 그의 집의 주관자로 삼아 그의 모든 소유를 관리하게 하고 그의 뜻대로 모든 신하를 다스리며 그의 지혜로 장로들을 교훈하게 하였도다. 이에 이스라엘이 애굽에 들어가며 야곱이 함의 땅에 나그네가 되었도다. 여호와께서 자기의 백성을 크게 번성하게 하사 그의 대적들보다 강하게 하셨으며 또 그 대적들의 마음이 변하게 하여 그의 백성을 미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들에게 교활하게 행하게 하셨도다. 그리하여 그는 그의 종 모세와 그의 택하신 아론을 보내시니 그들이 그들의 백성 중에서 여호와의 표적을 보이고 함의 땅에서 징조들을 행하였도다. 여호와께서 흑암을 보내사 그곳을 어둡게 하셨으나 그들은 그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아직 나라를 이룰 만큼 많아지기 전에 한 부족을 이루었지만 기근이 땅에 덮치자 그들은 곤란을 겪게 됩니다. 그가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성경은 이 기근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고 그들이 의지하고 있던 것이 하나님이 아니라 그들의 재물이었다는 것을, 큰 부족을 이룬 부였다는 것을 알게 해줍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고 오히려 그것들을 섬기려 하였죠. 그리고 그 전에 야곱의 12아들들 가운데 한 아들이 형제들의 미움을 사서 애굽으로 팔려갑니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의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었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하나님은 야곱이 팔려간 아들을 단련하였는데 하나님께서 요셉만 단련하시기 원하신 것도 아니고 가나안을 비롯한 모든 땅에 기근이 임한 것도 그저 하나님의 변덕이 있어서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이 드라마틱한 전개를 통해서 하나님의 권능을 보이시려고 그렇게 하신 것도 아니지요. 오직 이 땅에 어려움이 닥친 이유는 죄로 인한 것이고 죄의 심판으로 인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것을 허락하셨다는 것을, 그리고 그것이 실현되었다는 것을 알려줄 뿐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들에게 죄의 결과에서 그 아픔에서 구원하시려고 모든 상황을 이끌어 가십니다. 암담한 요셉의 미래에 하나님은 연단을 통해 능력을 주셨습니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석방하여 뭇 백성의 통치자가 그를 자유롭게 하였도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풀어주시기 위해서 애굽의 왕을 움직이신 거지요. 그를 그의 집의 주관자로 삼아 그의 모든 소유를 관리하게 하고, 그는 왕의 총리 대신이 되어 그 집안의 모든 소유를 관리하게 되었고, 그의 뜻대로 모든 신하를 다스리며 그의 지혜로 장로들을 교훈하게 하였도다. 요셉은 그저 애굽에서 한 자리를 차지하고 호의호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증인으로 그 땅에 보내졌다는 것을 알게 해줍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위해서 어떻게 구원을 베푸시는지를 세상에 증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신들의 땅이라는 이집트, 온갖 신이 넘쳐나는 땅에서 요셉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보여주었고 그들 모두는 하나님을 섬기는 요셉에 대해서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 들어가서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이에 이스라엘이 애굽에 들어가며 야곱이 함의 땅에 나그네가 되었도다. 함의 땅은 애굽과 구스라고 기록된 에티오피아를 합쳐서 부르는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에게 그곳이 집이나 고향이 될 수 없다고 단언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땅이 가나안이고 기름진 애굽의 평야가 아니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애굽에서 하나님의 백성은 크게 번성하여서 요셉을 알지 못하는 하나님을 무시하는 지배 세력보다 더 커지게 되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크게 번성하게 하사 그의 대적들보다 강하게 하셨으며 또 그 대적들의 마음이 변하게 하여 그의 백성을 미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들에게 교활하게 행하게 하셨도다. 문제는 그들이 큰 힘을 가지고 있었어도 여전히 지배 아래 있었을 뿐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기 위해서 어떤 의사 표명도 하지 않고 그저 거기에 머물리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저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들의 다스림에 안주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대대적인 이동이 필요했습니다. 그들은 약속의 땅으로 가야 하는데 그들은 거기서 멈추어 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지배자들에게 위협을 당하고 미움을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더 큰 지배 세력에 대해서 그곳에 눌러 앉을 것을 염려한 이집트의 지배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핍박하기 시작하였기 때문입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백성이 강성해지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 백성을 강하게 하셔서 죄와 맞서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뜻에 반하고 또 대적합니다. 갈등은 필연적이고 하나님의 백성은 거기에 머물 수 없습니다. 꼭 약속하신 땅으로 돌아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하나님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종들을 보내시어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십니다. 그리하여 그의 종 모세와 그의 택하신 아론을 보내시니 그들이 그들의 백성 중에서 여호와의 표적을 보이고 함의 땅에서 징조들을 행하였도다. 여호와께서 흑암을 보내사 그곳을 어둡게 하셨으나 그들은 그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대적들은 쉽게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구원의 소식과 그 뜻을 전파하기 위해서 멈추어 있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그저 인간의 승리와 쟁취를 위한 것이 아닌 구원의 영적인 전쟁과 믿음의 싸움을 싸우고 있다는 것을 늘 의식하고 있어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싸움을 승리로 이끄셨습니다. 그러나 이 싸움이 완전히 종식된 것은 아닌 것이 아직도 악한 세력이 남아 저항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겐 소망이 있습니다. 암담한 것이 아니라 희망의 밝은 불빛이 있으며 또 그 광명한 것이 우리의 온 삶을 덮어 밝게 비추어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알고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주님의 용사로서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이루실 구원을 성실히 이루어가는 주님의 성도가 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저희가 언약의 이야기들을 믿으며 따르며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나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그 구원의 약속들의 이야기도 잊지 않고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